안녕하세요. 예쁜 최여사입니다. 여기 청정지역입니다. 막 깊은 산속이라서 사람도 없고 밤중이라 마스크 쓸 일도 없는데 없죠. 그래서 마스크를 벗고 또 촬영을 해봅니다. 뭐 와, 예쁩니다. 예쁜 최여사. 빙어 빙어. 꽁치빙어예요. 우와, 꽁치빙어. 오늘은 12월 22일 동짓날. 오늘 팥죽을 제가 선물로 먹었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기운이 절로 납니다. 막 팥죽 먹은 효과로 막 이렇게 아름다운 빙어. 물낚시에도 빙어를 많이 봤지만 지금 얼음이 얼어서 얼음판 위에서 잡았다는 <laughs> 사실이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와, 근데 너무 커. 이거 꽁치빙어야, 꽁치. 꽁치빙어, 꽁치빙어. 예쁜 최여사인데요. 네, 빙어 얼음 낚시를 가고 싶은 분들은 대물나라로 빨리 오십시오. 오면은 또 정보를 드립니다. 이제 많이 낚고 적게 낚는 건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저는 테스트를 해서 얼음을 탈 수 있다, 빙어가 나온다 라는 건 확인했어요. 와, 아, 신난다. 이거 집에 가서 회 떠먹어야겠다 이거. 와, 크다 이거 진짜. 사이즈가 얼마인지 지어보고 이거 무게 몇 킬로 나가는지 또 집에 가서 재봐야겠어. 지금 뭐 길이와 뭐 이거 그람수 나가는 그 저울을 안 갖고 와서 <laughs> 재지를 못하겠어. 그만큼 기쁘다는 얘기죠. 감사합니다. 2021년 12월 22일인데 2022년 빙어 낚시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짜잔! 대한민국 우리 모든 빙시님들은 예쁜 최여사가 주는 정보를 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와, 신난다. 예쁜 최여사입니다. 지금 이 등을 달아가지고 최여사 얼굴이 잘 안 보인다. 빙어랑. 뭐 그랬든 중요한 건 잡았다는 거. 얘 또 죽을라 겁나네요. 이거 잘 저기 해야겠다. 안 되겠다. 감사합니다. 또 한 마리 잡으면 소식 올릴게요.